이거 코드 보내주세요.
한 번 더 확인하고 그러면 확인했으면 저장.
응, 그런 거야.
그쪽으로 소식을 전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 마지막까지 건투를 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어, 교무실에서 조금 있다가 실기 끝난 뒤에 선생님이 삼 학년 교실에 올라갈 테니까 삼 학년 친구들이 교무실 쪽으로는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.
유튜브 출연할래?
나도 받을 수 있나?
예?
이제 이제 끝나고 치하자.
뭐라고?
네 시간 나온 거 아니야?
아, 그렇지.
아, 같이 하자.
근데 이거 왜 찍어?
유튜브 하려고.
원서 접수?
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큰일 났다.
<laughs> 탐구 뭐 했어?
저는 사문세지. 전형적인 우리 학교의 사람입니다.
세진 이기상식인가요?
어, 커리가 너무 많아서 포기했어요.
아, 그냥 자, 독학? 강민철 쌤 홍보 일 분 피알 타임.
아, 일단 강민철 선생님은 대학 뭐지 군대에서 전역하신 이후로 이제 인강으로 돌아오셔서 지금 김동 김 김동택 선생님만큼 이제 인지도를 많이 확산했는데 일단 잘생겼고요. 톰 브라운 잘 어울리고 국어를 체계적으로 가르치네요.
아.
고이 학생이 보고 있다면 무조건 지금부터 들으세요. 강기분 사랑해요.
야, 이천육백 원 내놔.
이천육백 원인데 갑자기.
초코코인 두 개 사 먹을 거야.
네 돈으로 사 먹은 거지. 내 보고 덜, 내가 은행이가.
아니, 뭐라고?
어, 가까이 오지 마라.
아니, 뭐라 했어?
야, 니도 수능 원서 넣은 소감 한마디.
뭐?
수능 원서 넣은 소감 한마디.
수능 안 칠 거예요.
어, 니 안 쳐도 되잖아. 니 안 칠 거야, 진짜.
쳐야지.
니 뭐, 육강타라면 어떤데? 아, 야, 더러워. <laughs>
딸 친구한테.
야, 일로 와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니 수능 원서 넣은 소감 한마디. 근데 이게 유튜브에 이걸로 나와도 돼?
모자이크 해줘, 모자이크.
어제?
마스크 썼잖아요.
아, <laughs> 왜 화를 내?
나 볼래.
왜 화를 내? 썸네일. 어, 이것도 귀여워. 이거 누가 들어라, 하나. 잘 보이게.
찰칵.
오케이. 헐. 어?
찰칵.